교회 안에는 재물의 부유함에 대한 해석과 주장이 다양합니다. 그중 대표적으로 비교되는 것이 청부론과 청빈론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의 생각이 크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청부론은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부자가 되어서 이 땅에서 잘 살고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자라고 하는 또 괜찮은 취지의 주장입니다. 청빈론은요, 부유한 것은 영적 타락을 가져오는 악한 것이어서 예수님의 삶을 따르며 부를 추구하지 말자라는 주장입니다. 청부론의 주장도 설득력이 분명 있지만 돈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마음을 얼마나 흔들고 유혹할 수 있는지, 그로 인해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에 대해서는 간과한 부분들이 분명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청부론을 온전히 따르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반대로요, 청빈론에 대해서는 예수님과 제자들은 이 땅에서 가난하게 사셨고 믿음의 길은 부유하게 되는 것보다 이 땅에서 가난하고 하늘에서 영광을 누리게 되는 길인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고 그것이 맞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지만 오늘 말씀에 따르면 하나님께서는 부요함, 우리의 재물 많음, 어떤 그런 인생들에 대해서 허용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부에 대한 극단적인 어떤 거부감이나 잘못되었다라고 말하는 청빈론에 대해서도 우리가 무언가 부족하다라는 것을 분명 느끼게 됩니다. 성경은요, 우리가 돈을 사랑하지 말아야 하고 돈을 탐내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으면서도 또한 돈이 많아지게 된 경우에, 부자가 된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것에 대해서도 동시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라는 말은요, 돈을 벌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불성실하게 대충대충 그렇게 돈이 없는 인생을 살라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살게 될 때 때로는 은혜 가운데 돈을 많이 벌게 될 수도 있고 부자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의 여러 이야기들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요, 이 세상에서 부유하게 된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에게 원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같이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먼저 부유하게 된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몇 가지를 말씀이 권면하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마음을 높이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재물로 인해서 교만하게 되거나 마음을 높이지 말고 더 겸손하게 살라 말씀하는 거죠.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말이 있을 만큼 돈으로 안 되는 게 없는 세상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은 돈이 계급이라고까지 말하는 그런 세대입니다. 그러니 부유하면 마음이 교만해진다라는 것은 너무나 기본적인 어떤 우리 사람의 마음이지 않을까요? 그러니 그런 것들을 경계하라 우리에게 권면하는 거죠. 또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요, 확실하지 않은 재물을 신뢰하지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돈을 신뢰하죠. 사람은 신뢰하지 못할지언정 내 통장에 쌓여있는 그 숫자, 동그라미 이런 것들을 보면서 몇 개가 있는지를 가지고 안전하다 여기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요. 하지만 사실 가장 믿을 수 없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돈일 것입니다. 우리 함께 잠언 23장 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23장 5절입니다. 시작. 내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재물을 허무한 것이라고 분명하게 소개하고 있죠. 오늘 존재하는 것 같지만 언제든지 독수리처럼 스스로 날개를 내어서 날아갈 수 있다 말씀합니다. 순식간에 사라져 버린다는 거죠. 돈은 없다가도 있고 있다가도 없는 것이 돈이다. 저희 어머니께서 항상 자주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필요할 때 쓰는 거 주저하지 말고 잘 쓰고, 그렇다고 해서 있다고 해서 너무 낭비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셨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확실치 않은, 존재하지도 않는 재물을 신뢰하지 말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풍성히 주셔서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으로 만족할 것을 우리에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8절에 이러한 말씀을 또 하나죠. 우리 18절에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풍성하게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 혼자만 배부르고 나 혼자만 풍요롭고 나 혼자만 만족하는 삶, 그런 이기적인 삶을 살라라고 해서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선한 일들에 부요하라 말씀하십니다. 그 일들을 위해서 우리에게 풍성함을 주신 것이다 말씀하는 겁니다. 내 삶의 형편이 부유한 것을 따라가지 말고요, 나의 삶 속에 선한 일들이 부유해지는 그런 인생을 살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베풀기를 좋아하고 기꺼이 나누어 주라 라고 말씀하죠. 이렇게 살면 너무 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다른 사람만을 위해 사는 것이 결국 다른 사람만을 위해 살다 보면 나를 위한 인생은 대체 언제 살란 말입니까? 생각할 수도 있죠. 하지만 그렇지가 않은 것이 19절에 보니까요, 이것이 자기를 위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는데요. 우리 19절 말씀을요, 우리 읽은 개역개정 말고요, 현대어 성경 말씀으로 한번 같이 좀 풀어서 성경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면 그들은 하늘에다가 참 보화를 쌓는 것이며 이것만이 영원을 대비하는 안전한 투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는 사람은 이 땅 위에서도 열매가 풍성한 그리스도인의 생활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돈을 사랑하는 마음, 돈을 탐내는 그런 마음을 버리고 주님 오실 그날을 사모하며 선한 일에 부여하고 우리의 것을 기꺼이 베푸는 삶을 살기를 원하시죠. 그리고 그것이 궁극적인 어떤 투자라고요? 안전한 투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저는 이 표현이 참 좋더라고요. 안전한 투자. 우리 보통 그냥 사라진다라고 생각하면 뭔가 마음이 좀 허전한데, 투자라고 생각하면 나중에 뭔가 기대 심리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현대어 성경도 그것을 말하는 것 같아요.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하늘에 쌓아두고 그곳에 안전하게 투자하는 거야. 그것이 우리의 생명을 추구하는 진정한 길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며 더욱 풍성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떤 인생일까요? 그냥 자기 신앙 잘 지키고 기도 잘하고 말씀 잘 따라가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 이야기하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겠습니까? 그것이 정말 그리스도인의 풍성한 삶을 누리는 것일까요? 사실 절반이지 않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만 사랑하면 나의 신앙은 전부입니다, 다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절반짜리가 아닐까요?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있어서 동일하게 주어진, 정말 동일하게 주어진 삶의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풍성한 삶을 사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것이다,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죠. 오늘 이 19절의 말씀을 그대로 살았던, 하나님을 만나고 그 안에서 변화되어져서 이 말씀을 그대로 살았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면요, 바로 삭개오입니다. 여러분, 삭개오는요, 돈을 쫓아 살았던 인생이죠.
유대인으로서 같은 유대인들에게 로마의 어떤 권리를, 세를 걷어내는 어떤 세리로서의 어떤 권한을 부여받고 로마에다가는 일정 부분을 갖다 바치되 더 많은 세를 유대인들에게 착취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부를 축적한 사람이겠어요. 그러니 그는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받던 인생이었고요. 본인도 수많은 사람들을 괴롭게 했던 인생의 주인공이 삭개오 아닌가요? 돈을 쫓아 살았던 인생입니다. 하지만 주님을 만나고 그는 변화되죠. 주님을 만나고 영원한 생명, 참된 소망에 대해서 가치를 발견하게 되고요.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분명한 복음의 확신 가운데 그 삶이 변화되어질 것에 대한 고백을 하죠. 어떻게 고백을 합니까? 주님, 제가 저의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쉬운 고백이겠습니까? 적당히 내는 기부 정도가 아니에요. 재산의 절반을 내겠다라는 겁니다. 이건요, 다 주는 거하고 마찬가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돈만을 바라보고 살았던 인생이 자신의 소유의 절반을 떼어다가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건요, 자기 인생을 주님께 드리겠다 소원하는 것 아닐까요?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풍성한 삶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부자에게 명하는 말씀이 우리에게는 조금 생소하다 여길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저는 부자가 아닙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하나님, 저는 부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 이 말씀을 그냥 쉽게 넘어갈 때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10년이 넘게 매년 한국의 부자 보고서를 연구하는 금융기관이 있습니다. KB 금융에서 매년마다 이 부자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해서 사람들에게 공개하는데요. 작년 그 보고서에 따르면요, 금융자산 10억 원 이상을 보유한 개인인 한국 부자가요, 2021년 말 10억 원 이상의 부자요, 42만 4천 명이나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인구가 많이 줄었다고 해도 어쨌든 4천만, 5천만 잡는다라고 치면 대충 1% 정도가 부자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1%에 들지 못하는 저의 인생이 참 안타깝더라고요. 1%. 그런데 이 42만 4천 명이 사실은 2020년 바로 1년 전 대비해서 얼마나가 늘었는가 하면요, 3만 1천 명이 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적지 않은 수가 이 부자 대열에 합류를 한 겁니다. 그런데 재미난 것은 신흥부자 3만 1천 명에게 따로 물었더니요, 그들 중 4분의 1이 4분의 3이요. 부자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절반 이상, 과반수 이상 4분의 3이요. 75%가요. 자신은 부자가 아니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당신은 부자입니다. 그래서 설문조사를 하는 겁니다. 라고 이야기해도 아니요, 저는 부자가 아닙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죠. 왜 그렇게 대답했을까요? 이어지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 속에서 자기보다 더 많은 부자들, 자기보다 돈이 더 많은 부자들이 있기 때문에 나는 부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그들이 생각하는 만큼, 그들이 바라보는 그런 앞선 부자들만큼 돈을 갖는다면 그들은 스스로 정말 부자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사실 장담하기 어렵죠. 여전히 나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들이 앞에 있기 때문에요. 그들은 아마 죽을 때까지 부자라고 생각하지 못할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가 분명하게 아는 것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들은 절대 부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부자입니까? 오늘 말씀을 읽으시면서 여러분에게 정말 주시는 말씀에 따라서 여러분은 정말 부자입니까? 우리 중에는 아마 세상적인 시선에서 내 개인 느낌 말고요, 이 부자 보고서에서 나온 것처럼 10억 원의 이상 어떤 세상의 시선에서 부자라고 불릴 만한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요, 전혀 그러지 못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부자라는 단어는 아까 이 신흥부자 4분의 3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사실은 아주 아주 상대적인 개념이 바로 이 부자라는 단어 아닐까요? 말씀을 묵상하고 또 묵상하다 보니까 부자가 아니라고 생각했던 제 자신이 참 우스웠습니다. 내가 왜 부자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지? 그러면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저 스스로에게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동호야, 너는 부자야. 저 스스로에게 그렇게 외쳤거든요. 너는 부자야 라고 저 스스로에게 외치면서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부자입니다. 별로 이렇게 <laughs> 감동이 없으신가요? 저 부자입니다. 여러분은 부자이신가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부자인지 아닌지가 결정될 수 있다라는 거죠. 내 마음이 풍요롭고 넉넉하다면 우리는 부자입니다. 돈이 아무리 많고 아무리 쌓아놓고 산다 할지라도 아니라고 생각하면 부자가 아니지만, 아무리 다른 사람이 볼 때에 가난해 보이고 넉넉하지 않을지라도 부자라고 생각하면 부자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꼭 부자라고 여겨야 합니다. 왜요? 오늘 말씀을 적용해야 하니까요. 오늘 말씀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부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이 뒤에 있는 말씀에 적용할 수 있죠. 여러분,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 부르는 우리의 인생이 진짜 부자 아니겠습니까? 나는 비록 가진 것이 없어도 모든 것을 가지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부자가 아닐까요? 그러니 내게 있는 재물, 그것이 많고 적음과 상관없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주셨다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쓸 줄 안다면 그것이 진짜 부자 아닐까요? 선한 일에 힘쓰는 사람이 부자가 아니겠습니까? 숫자가 많이 적힌 통장을 가지는 것, 그게 부자가 아니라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었고 그 수가 많은지가 우리가 생각하는 부자가 아닐까요? 또한 오늘 이 시간 부유함을 기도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이 정말 왜 부유해지기를 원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 안에서 바른 목적을 가지고 부유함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전에 내가 생각했던 그 목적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을 넉넉하게 품고 사랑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베풀기 위해서 하나님 저에게 필요합니다 라고 고백한다면 정말 그것이 우리의 바른 기도 아니겠습니까? 또한 이미 하나님께서 세상의 기준으로 조금 넉넉한 환경을 주신 분들이라면 내게 주신 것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데 쓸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는 이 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구해 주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이미 우리에게 넉넉하게 주신 줄 믿습니다. 그 안에서 저와 여러분은 부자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그런 부유함을 허락하셨다면 믿음 안에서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넉넉하게 베풀고 나눌 수 있는 그런 더 풍성한 은혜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부요함, 믿음으로 인하여 완성되는 부유함을 그렇게 소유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오늘 이 밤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은 아가페 찬양대 주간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가페